잘 갔다 올 수 있도록 합시다. 아셨죠? 네. 지금은 이렇게 소리가 작지만 아마 가시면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화이팅 한번 하고 갑시다. 화이팅! 자, 다 같이 오세요. 자, 오세요.
오늘 이 땅을 밟았다가도 내일은 주님 뵐 수도 있죠. 왜 미련하게 영원히 살 듯 진리를 떠나 왜 곁눈질 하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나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성장하게 이렇게 보살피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하신다.
오늘 이 땅을 밟았다가도 내일은 주님 뵐 수도 있죠. 왜 미련하게 영원히 살 듯 진리를 떠나 왜 곁눈질 하나.
물 조절해줘야겠어. 다섯. 너 충분히 쳐도 돼. 정말. 탈락한 건 없어. 탈락한 건 없어.
주님 만나면 잘했다 칭찬 받을 수 있게 예수님 따라 조금
충분히 머금어 주시고요. 참, 참, 참. 네. 조용히 좀 해.
진리 붙들고 난 살고 싶어라.
네. 다섯.
오늘 이 땅을 밟았다가도 내일은 주님 뵐 수도 있죠.
머리.
왜 미련하게 영원히 살 듯 진리를 떠나 왜 곁눈질 하나. 오늘 이 땅을.
조용히 근데.
구멍이 안 돼요. 얘들아! 어묵 어딨어, 어묵? 미안, 내가 너무
해야 되는 거야?
네, 그럼
그래. 아니, 절대 안 돼. 야, 토치, 성태야, 토치.
방금 뭐 하세요? 잠깐. 어떻게 해요, 이거?
오일 때?
그러면 반바채 볶음 할 때는 어떻게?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 fantasy. Illusions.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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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시작!
성령이 무엇으로 그의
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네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많으니까 계란 후라이 2개 먹어도 되고.
예수님의 이름은 그 무엇보다 보배롭네. 그 어떤 보석보다 더 귀한 이름. 예수님의 이름은 그 무엇보다 아름답네. 어떤 꽃보다 더 향기롭네. 예수 그 보배로운 세상의 모든 권세가 그 이름
여기 그 중등부, 고등부도 있는데 다 들어 유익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목사님 모실 때 큰 환영의 박수 한번 하면서 모시겠습니다.
나 찬양하리
반갑습니다.
제일 많이 모은 분에게 제가 이거 한 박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대해서 말씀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남녀가 사귀는 것이 이성교제다 그래.
이름 예수, 오 아름다운 이름 예수.
잘 먹고 건강하게 그리고 재미있게 귀한 시간 잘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Yeah. Woo! 할렐루야. Oh, yeah. Woo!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각 나라 족속과 백성 방언 세상 모든 세대 영원토록 주 경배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경배해. 주 하나님 주 경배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경배해. 주 하나님 You are good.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동작이 느리네. 일어서 앉아, 일어서 앉아, 느려.
좀 현이랑
두 명만 일로 오면 좋겠는데.
남 여섯,
두 명. 두 명.
뭐예요, 뭐예요?
자, 40초 남았어요. 40초.
일자로 가야지 뒤로.
야 놀자 해. 야 놀자 해.
식사 맛있게 하셨죠? 네. 고기 정말 맛있게 먹었고 또 수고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한 번 더 찬양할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한 사랑의 주님. 기뻐하며 함께 노래 부르리. 기뻐하며 함께 노래 부르리. 예수 기뻐하며 함께 높여 할렐루야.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내 맘에 눈을 여소서. 내 맘에 눈을 열어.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크신 능력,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합니다. 그 이름에 난 만족합니다. 가난하여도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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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예수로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은혜가 넘치고 넘치도록 부어주시길 원하며.
우리가 이제 그 다음으로 가기 위해서 함께 나누어야 될 이야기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간을 통해서 강제로 쉼을 주셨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오늘 우리의 만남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계획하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우리를 흩으시고 또 모으시면서 그렇게 우리를 성장하게 하시고 또 지금까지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죠? 혹시 지금이 나에게 있어서는 너무 큰 정말 헤어나올 수 없는 어려움의 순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여기에 와 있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 듣도 보도 못한 아주 큰 일을 만나고 그게 너무 커서 다른 소리는 들을 수조차 또 내가 소리를 지를 수조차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와 있는 분들도 있겠다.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조금만 인내하며 참아내기를 바랍니다. 그런 것은 곧 이 어떤 이 터널을 거의 다 지나왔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가를 압니다. 그럴 때 가장 큰 힘이 된 뭔지 아십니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이 뭔지 아시냐? 그것은 바로 성도입니다. 성도. 성도. 그리고 우리는 예람들의 이름으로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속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것이 다 채워지는 그날을 향하여 우리는 가는 사람들이니까 그때까지는 내내 무언가가 부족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무엇으로 채우고 가느냐? 내 옆에 있는 성도들로 채우고 가는 것입니다. 예, 성도들. 그러므로 우리는 다 주 안에서 따라하십시다. 우리는 주 안에서 한 가족이라. 한 가족이라. 주일날 교회를 가는데 하물며 주일날 교회를 가는데 뭐가 여러분들의 마음에 그것과 견주어 테스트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거는 temptation입니다. 100원이라도 1000원이라도 헌금봉투에 토요일날 드려야 될 헌금이라고 생각하고 주머니에 넣어놨다가 곱게 펴서 넣어서 이름을 적고 기도 제목을 적고, 그래서 하나님 그 헌금함에 이렇게 드리는, 하나님은 다른 걸 바라신 게 아니에요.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네 마음이 1,000원어치냐 500원어치냐를 보시는 게 아닙니다. 그 마음에 이미 그 이상의 것이 담겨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니까 같은 마음으로 눈을 감고 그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다 있었을 것입니다. 없는 사람 없었을 텐데 나부터도 주님 앞에 그러한 불신앙의 마음 할 수 없습니다. 주님, 그건 절대로 안 됩니다. 나를 좀 시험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불신앙의 마음들을 오늘 이 시간에 내려놓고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의 주님이 함께 하시네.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의 주님이 함께 하시네. 사랑의 주님이 함께 하시네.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해.
정영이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와. 우리 정영이 군대 갑니다 이제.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해. 주님이 함께 하시네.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해. 주님이 함께 하시네.
그렇지 하영이 수빈이 보셨습니까? 엄청 잘 움직이는 한 바퀴를 돌다니요.
그러니까 이제 철야 금요일 철야 빨리 가야겠다.
이거 금요일 밤인데 한잔 하러 가셔야죠.
아, 뭐 되네. 나 지금 교회 가야 돼.
왜요?
토요일이네. 아유, 어제 못 갔네. 아유, 이제 찬양팀 연습이라도 가야겠다. 아, 나 교회 가야 돼.
노래하잖아.
롤! 아, 뭘 롤이야.
형 아직 부르잖아.
아, 너 야, 안 가도 돼.
가야지.
너 한 번 와. 아유,
놀러 가야지.
아, 나 아니야.
제주도 가야지.
제주도야.
윤반석 씨, 일어나세요. 안타깝지만 윤반석 씨는 할 날이 앞으로 3개월밖에 없어요.
닭이야? 뭐야, 양식 날개야?
누구예요?
우리 천사야.
네.
하나님은 너를 용서하셔.
아, 형님 뭐 하세요?
아, 또 금요일이네. 왜 또?
아, 금요일에 또 이렇게 형 외롭게.
아, 일단 교회 한번 같이 가보자.
네.
아, 이제 뭐야 또? PC방이야. 같이 교회 가자. 홀리데이 진짜로? 어, 그럼. 예람들 교회라고. 거기 가면 흑돼지보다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어. 교회 안 다닌다고? 한번 가보자.